이사야 3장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3장 말씀 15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제하여 버리되 곧 그가 의지하는 모든 양식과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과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과 선지자와 복술자와 장로와
오십부장과 귀인과 모사와 정교한 장인과 능란한 요술자를 그리하실 것이며
그가 또 소년들을 그들의 고관으로 삼으시며 아이들이 그들을 다스리게 하시리니.
백성이 서로 학대하며 자기 이웃을 잔해하며 아이가 노인에게 비천한 자가 존귀한 자에게 교만할 것이며
혹시 사람이 자기 아버지 집에서 자기의 형제를 붙잡고 말하기를 내게는 겉옷이 있으니 너는 우리의 통치자가 되어 이 폐허를 내 손 아래 두라 할 것이면
그날에 그가 소리를 높여 이르기를 나는 고치는 자가 되지 아니하겠노라. 내 집에는 양식도 없고 의복도 없으니 너희가 나를 백성의 통치자로 삼지 말라 하리라.
예루살렘이 멸망하였고 유다가 엎드러졌음은 그들의 언어와 행위가 여호와를 거역하여 그의 영광에 눈을 범하였음이라.
그들의 안색이 불리하게 증거하며 그들의 죄를 말해주고 숨기지 못함이 소돔과 같으니 그들의 영혼에 화가 있을진저 그들이 재앙을 자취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에게 복이 있으리라 말하라. 그들은 그들의 행위의 열매를 먹을 것이니.
악인에게는 화가 있으리니 이는 그의 손으로 행한 대로 그가 보응을 받을 것임이라.
내 백성을 학대하는 자는 너희요 다스리는 자는 여자들이라. 내 백성이요 내 인도자들이 너를 유혹하여 네가 다닐 길을 어지럽히느니라.
여호와께서 변론하러 일어나시며 백성들을 심판하려고 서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장로들과 고관들을 심문하러 오시리니 포도원을 삼킨 자는 너희이며 가난한 자에게서 탈취한 물건이 너희의 집에 있도다.
함께합니다. 어찌하여 너희가 내 백성을 짓밟으며 가난한 자의 얼굴을 맷돌질하느냐. 주 만군의 여호와 내가 말하였느니라 하시도다. 아멘. 우리가 무엇을 붙잡고 사느냐, 이게 사실은 다예요.
정말 가치 있는 거 하나만 붙잡으면 나머지는 다 놔도 저절로 따라오게 돼 있는데, 우리는 진짜 이거밖에 없다고 하면서도 다른 걸 더 크게 붙잡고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어제 아침 메시지 중에 2장 맨 마지막 21절에 보니까 분명히 말씀해요. 3장을 시작하기 전에 22절에 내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이렇게 경고했어요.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내 인생 의지할 거 없어요. 그래서 지금 바닷가에 빠진 사람이 살려고 막 아무거나 다 붙잡아요. 그런데 지혜로운 선장은 빠진 사람을 건져내지 않아요. 더 물속으로 집어넣어서 물을 먹게 만들어가지고 기절시킨 다음에 가서 도와주는 거예요. 힘있게 막 아우성치고 살려고 바둥바둥할 때 수영 잘하는 사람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이 사람까지 끌고 들어가요. 그래서 더 죽이는 거예요. 더 힘 빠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힘 빠지고 빠지고 빠져서 하나만 붙잡으면 돼요. 골로새서 2장 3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뭐가 있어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 있어요. 사실은 다 놔도 돼요. 한 분, 그리스도 한 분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못 알아들어요. 그가 하나만 붙잡으면 되는데, 그러니까 3절 1절부터 3장 1절부터 뭐라고 그래요? 보라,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가 의뢰하며 의지하는 것을 뭐 하라고요? 제하여 버리되 그랬어요. 이걸 제하여 버려야 돼요. 지금 예루살렘이 붙잡고 있는 것, 유다가 붙잡고 있는 것, 이거 제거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것이 망하는 길로 끌고 가는 거예요. 그가 의지하는 모든 양식, 그가 의지하는 모든 물, 모든 것들을 보면 전부 육신적인 것만 붙잡고 있지 하나님과 관계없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망하는 길로 가는 거죠. 용사와 전사와 재판관과 선지자와 복술자와 장로와 오십부장과 귀인과 모사와 정교한 장인과 능란한 요술자를 그리하실 것이며, 전부 하나님 아닌 것을 다 붙잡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되겠어요? 자, 여기 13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변론하러 일어나시며 백성들을 뭐 하신다? 심판하려고 서 계시고 있대요.
그런데 어느 정도 이렇게 하나님 아닌 것을 붙잡고 있는가 보면, 자, 여기 보니까 17절 보니까 그러므로 주께서 시온의 딸의 정수리에 뭐가 생겼어요? 이게 좋은 딱지예요, 나쁜 딱지예요? 이게 망하는 딱지입니다. 이게 딱지가 붙어버렸어요. 우리말로 말하면 아예 잘못된 것이 완전 각인돼 버렸어요. 딱지가 생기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그들의 하체를 드러나게 하는 날이 와요. 심판받게 만들어요. 망하는 길로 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 놓치면, 그러니까 이런 딱지가 붙여붙고 있으니까 여러분, 아기작거린다는 말 아시죠? 아기작거린다는 말 성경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런 딱지가 붙어 있으니까 걸음을 제대로 마음대로 못 걸어요. 아기작거린다니까. 그래서 16절에 이런 표현을 해요. 16절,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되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느린 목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니며, 시작. 바르게 걷지를 못한다니까요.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걷지도 못한다니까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딱지를 벗고 아기작거리지 말고 당당하게 걷기를 바랍니다. 당당하게 걸으세요. 아기작거려 걸으며 발로는 쟁쟁한 소리를 낸다 하시는도다 그랬어요. 저는 이 말씀 확인하면서 아, 맞다, 그렇다. 우리가 지금 잘못된 것으로 딱지가 붙어 있어요. 뿌리 내리고 체질되고 각인된 것으로 범벅이 돼 있어요. 그러면서 그런 상태에서 이게 치유가 안 됐는데 예배드리고, 이게 치유가 안 됐는데 찬양하고, 이게 치유가 안 됐는데 기도하는 기도 내용이 뭐겠어요? 정상적이지가 않아요. 진짜 하나님이 그런 찬양을 받으세요? 그래서 시편 볼 때마다 두 단어를 꼭 기억하라고 그랬어요. 이사야서 7장 14절을 기억하시고, 아, 이 시대에 남은 자가 있구나. 생존자를 남겨놨어요. 조금 남겨놨다고 그랬어요. 왜? 이 시대 지금 망하는 길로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시대가 어떤 상황이에요? 시대적 배경을 총체적 부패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들이 와서 양을 잡고 소를 잡고 그들이 살찐 기름으로, 내가 그거 싫다. 나는 그걸로 이제 배불렀다. 실제 형식적이고 종교적인 거라.
우리의 모습을 한번 잘 그려보면 이사야서를 묵상하면서 많은 것들이 치유되고 정상으로 회복되어질 수 있는 축복의 문들이 열려지게 될 줄 확신해요. 그래서 언약 제대로 붙잡으셔야 돼요. 우리의 신앙생활에 오늘 이 말씀 확인하면서 오늘 아침 기도 제목 삼으세요. 내 안에 잘못된 딱지가 있으면 오늘 딱지가 벗겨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딱정이가 붙어야 돼요. 진짜 하나님이 주신 복음으로. 그래야 아기작거리지 않고 바르게 걸을 수 있어요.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어요. 진짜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 예수하고 예수를 노래하며 찬양할 수 있어요. 그 이름을 높이 부를 수 있어요. 이상한 것에 딱지가 붙어버리니까 그렇게 할래도 걸음이 아기작거리고 가는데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은 어떻게 되냐? 제 25절 24, 6절에 보니까 너희의 장정은 칼에 죽을 거래요. 너희의 장정은 칼에, 너희의 용사는 전란에 망할 것이며 그랬잖아요. 그 정도가 아니에요. 26절에 보니까 이 성문은 슬퍼하며 곡할 것이요, 시온은 황폐하여 땅에 앉으리라. 마지막 성은 우리가 시온성을 향하여 가는 겁니다. 시온성은 천국을 의미하는 거예요. 계시록 14장. 그런데 이 시온의 영광이 이렇게 황폐하여 땅에 앉을 거라고 분명히 말하잖아요. 왜? 하나님이 주시지 않는 것, 세상 것에, 눈에 보이는 것에 완전히 딱정이가 붙을 정도로, 그러니 바르게 하나님 앞에 걸을 수가 없잖아요. 아기작거린다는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걸음이 어정쩡한 거예요. 바르게 서지도 못하고 바르게 내 마음대로 걸을 수도 없어요. 이게 워낙 딱정이가 붙어버리니까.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어떤 면에 잘못된 딱정이가 내게 있어요. 여러분에게도 있겠지만요. 그런데 오늘 신앙생활은 이 딱정이를 벗기는 거예요. 그래서 겉옷을 벗는 거예요. 바디매오가 예수가 부르니까 겉옷을 벗어버리고 당당하게 뛰어, 보이지도 않는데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갔잖아요. 골리앗 앞에 다윗이 갈 때 사울이 야, 니 못 간다. 아닙니다. 나는 우리 아버지 집에서 양을 키울 때 사자에게 곰에게 양새끼 한 마리 뺏긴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말려도 안 되니까 사울이 그럼 내 갑옷을 입고 가라 그러잖아요. 그런데 다윗에게 사울 갑옷이 맞아요? 갑옷 안 입어요. 던져버려요. 그냥 당당하게, 그 아기작거리지 않잖아요. 당당하게 걸어가잖아요. 얼마나 멋있어요. 당당하게 달려가면서 물맷돌 그냥 한 방으로 골리앗의 미간을 그냥 꽂아버리잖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걸음을 확인해 보시고 우리에 붙어있는 것, 어떤 장식이 붙어있나 보세요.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자들이 장식 보면 막 화려한 장식들이 붙어있는데 전부 하나님 없는 문형의 장식들이에요. 결국 이 장식이 눈에 보이는 것은 화려한 것처럼 보이지만 망하는 길이잖아요. 나는 아프리카 여자들 보면 막 장식을 하는데 막 불로 지지고 혓바닥에 막 고리를 끼고 코에 고리를 끼고 화려한 장식. 나는 그 장식하고 이뻐 보이는 여자 한 여자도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그 장식이 전부 문형 자체가 하나님 아닌 귀신 섬기는 장식들이에요. 이스라엘도 자세히 보면 발목에까지 장식을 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딱정이라고 표현해요. 이런 딱지가 붙어 있구나. 그러니 하나님 제대로 섬기겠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 한번 잘 묵상하시고 내게 어떤 딱지가 붙어 있는지, 내 걸음이 어떤 걸음을 내가 걷고 있는지, 오늘 하루도 우리는 걸어가야 되잖아요. 다 걷지요. 그러나 영적인 걸음이 어떤 걸음을 걷고 있냐. 그래서 딱지가 붙어진 대로 걸음도 걷게 돼 있어요. 그럼 오늘 우리는 어떤 딱지가 붙어야 되겠어요? 오직 복음의 딱지가 붙어야 돼요. 이게 복음이 뿌리 내리고 체질되고 각인돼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100% 실패. 창세기 3장 15절의 가치를 지금 모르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100% 실패. 방주의 가치를 모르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바벨론에 끌려가는 실체, 유월절 어린 양의 피의 가치를 모르는 거예요. 성막에서 그렇게 늘 피제사 드리는데 피의 가치를 모르고 피제사만 드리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름의 가치를 모르고, 그 이름의 가치를 모르고 주여 주여 찾는 꼴이나 마찬가지예요. 저는 주여 주여 하는 걸 제일 싫어해요. 여러분, 불교 신자들도 주여 주여 써요. The Lord, the Lord 써요. 영어로. 그게 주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여라는 단어보다 예수는 그리스도입니다, 이거 심는 거예요. 제가 주일마다 우리 유치부 아이들 한 번씩 이렇게 안아줘요. 안아줄 때 다른 거 안 해요. 예수는 그래요.
그럼 아이들 속에 그리스도 이렇게만 그 고백시키는 거예요. 이게 딱지가 붙어버려야 돼요. 이게 뿌리 내리고 이게 체질되고 각인됐다. 그런데 그 구호만, 단어만 시키면 안 되고 그 이름의 가치를, 이제 뭐 3살밖에 안 된 아이가 예배 드리고 나가는데 제가 이렇게 안았어요. 예수는 그랬더니 대번에 참 왕 그럽니다. 예수는 그랬더니 참 제사장. 말도 뭐 제대로 못해요. 또박또박도 못해요. 근데 엄마가 통역해서 내가 알았어요. 그랬더니 예수는 그랬더니 그 다음은 몰라요. 그런데 솔직하게 그 다음 모른대. 그래서 설명해 줬어요. 참 왕, 제사장, 선지자를. 그래서 다시 한번 확인해 줬어요. 이게 바르게 딱지가 붙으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겠어요? 복음의 딱지가 붙어야 하나님의 말씀이 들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담겨집니다. 그 말씀이 담겨진 말씀이 나의 미션이 되고 비전이 됩니다. 야, 하나님이 우리를 홍해 앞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구나. 이건 통과되는 길이구나. 그래야 불신앙 안 하지요. 불신앙 정도가 아니에요. 불신앙 안 하는 정도가 아니라 응답과 축복이 있어요. 말씀을 나의 미션으로 비전으로 붙잡은 자는 어마어마한 응답과 축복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실 줄 확신합니다. 진짜 복음의 딱지가, 말씀의 딱지가 붙어버리면 잘못된 딱정이는 저절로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걸 떼려고 할 필요도 없어요. 바른 딱지가, 우리 몸에도 새살이 차면 여러분 껍데기 딱지가 여러분 자동으로 떨어지잖아요. 새살이 차 올라올 때 똑같습니다, 원리가. 그래서 나는 왜 성경이 이렇게 딱지가, 정수리에 딱지가 이런 표현을 했을까? 잘못된 딱지가 지금 붙어 있다니까요. 그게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뭘로? 복음으로. 뭘로? 말씀으로. 뭘로? 기도로. 그래서 우리가 이 아침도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아침도 우리가 이 험난한 세상 살아가는데 바른 딱지가 붙어지고 뿌리가 내리고 체질되고 각인된 사람은 평생 아그작거리지 않아요. 하는 일도 아그작거리지 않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결단할 수 있어요. 세계 복음화를 향하여 달려가는 그 걸음도 두려워할 필요도 없어요. 아그작거린다 이 말은 바르게 걷지도 못하고 있다, 당당하지 못하다는 의미도 속해 있어요. 우리는 당당하게 갈 수 있어요. 전도, 선교, 이건 어마어마한 축복이 담겨 있구나. 사업하는 것도 전도, 선교 때문이구나. 많은 사람을 만나도 많은 사람에게 바른 제자의 길을 가게 만들어야 되겠구나.
그러니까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 언약 안에서 이 하나만 말해주면 되는데 이 하나 안에 모든 게 다 들어있어요. 어제 우리 여전도에 줌으로 훈련하는데 한 권사님이 그래요. 목사님, 인턴으로 들어온 자매가 하나 있는데 이름이 한나래. 한나. 이한나. 그런데 할아버지가 목사님인데 할아버지가 이름을 한나라 줘줬는데 한나의 뜻이 뭔지도 모르고 있더래요. 그래서 오늘 복음 전하겠다고 목사님 기도해달라고 어제 그럽니다. 자기 이름이 한나인데 한나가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고 한나 한나 부르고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교회도 안 다닌대요. 신앙생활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들으면서 할아버지가 목사, 할아버지가 이름을 한나라고 줘줬는데 한나가 그 이름의 의미도 모르는 정도가 아니라 신앙생활도 관계없다니까요. 이렇게 무지한 곳으로 가고 있어요. 여러분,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 심각해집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도 이 험난한 세상 당당하게 걷기를 원하시지요? 237 나라 살리는 일에 우리는 당당하게 걸어가야 되는 건 맞지요? 그러기 위해서는 딱 하나만 필요해요. 바른 딱지가 붙어지면 되는구나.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딱지는 저절로 떨어질 수 있는 유일한 길, 복음밖에 없구나. 말씀밖에 없구나. 기도밖에 없구나. 그럼 이게 새살이 차올라서 더러운 딱지는 떨어지고 이제 당당하게 서는 역사 일어나요. 아, 세계복음화 이건 어려운 거 아니구나. 최고로 쉬운 거구나. 지금 현장은 멸망의 길로 분명히 성문에 슬피 울며 곡할 것이요 그랬어요. 이렇게 다 무너지는구나. 근데 불신자만 무너지는 게 아니라 오늘 분명히 말씀하잖아요. 여기 시온은 황폐해진다. 교회까지 황폐해집니다. 이거 말 안 하면 앞으로 이 시대 보세요. 교회가 제일 먼저 무너질 수 있어요. 이렇게 황폐해져 가는데도 황폐해져 가는 줄 지금 모르고 있다니까요. 이렇게 무지한 가운데 끌려가 이 시대나 똑같이 지금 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사야 3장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오직 복음과 말씀과 기도의 딱지가 붙어져 하나님이 원하시는 세계복음화의 축복을 향하여 오늘도 당당하게 걸어가는 사도행전 1장 8절이 성취되는 축복의 자리로 오늘도 당당하게 걸어가는 승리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주신 귀한 메시지가 우리 가슴에 잘 박힌 못과 같이 박혀 평생 언약 안에서 당당하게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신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이름만을 높이고 달려가는 심령 심령 머리머리 위에 가정, 사업, 직장, 자녀들 위해 언약 붙잡은 우리 늘좋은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